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기독교는 먼저 믿어야 돼. 그리고 끝에 가서도 믿어야 돼. 불교는 먼저 확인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끝에 가서도 확인이 돼야 돼. 맞아, 맞아요. 이런 종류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확인, 화두를 들고 끝까지 확인하고 추적해서 들어가서 끝까지 공을 확인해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기독교는 처음도 믿어야 되고 끝도 믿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런 논리지. 그래서 기독교를 믿는 자는 불교를 배우면 하나님이 제대로 보여. 한쪽 우리 아버지만 가지고 부모님을 알 수가 없는 거야. 어머니도 알아야 아버지를 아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기독교의 팔락이 뭐예요?
정각.
아, 기독교의 팔락.
기독교요.
팔락. 기도, 기도. 기도.
기도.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구원. 축복. 그 다음에 뭐예요? 성령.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은사. 응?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아니, 가르쳐줘도 부활, 영생, 천국. 그죠? 기독교는 요 8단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기독교가 8가지의 낙이 있어. 이걸 추구하는 거예요. 이게 추구하는 데 말이에요. 불교를 한번 보자고. 정각이라고 그래요. 바로 깨달아. 딱 확인이야, 확인. 확인. 기독교의 불교의 낙은 확인이야, 확인. 정각. 바로 깨달아야 돼. 이게 진짜냐, 가짜냐. 뭐 적당히 봐주는 게 없어. 근데 기독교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처녀 뱃속에서 났어. Yes. 왜 났어요? 이러면 그 사람이 기독교인이 될 수가 없어.
How? 어떻게 났어요? Why? 그러면 no. 당신은 기독교인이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무조건 yes. 오케이. Yes. 그래서 옛날에 미국 사람이 와서 뭐 물으면 yes, 오케이 하다가 총 맞아 죽었다고 그러잖아. <laughs> 너 북한에서 와서 그냥 yes. 너 간첩이야? 오케이. 왜 그냥 쐈어? <laughs> 죽었대. 그게 이제 기독교식이지. 기독교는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정각. 내가 바로 기독교를 깨닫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독교인이 아니야. 그래서 예수가 기독교 믿는 자들을 무식한 사람들을 택했던 거예요. 맞아, 맞아요.
네.
뭔가 머릿속에 이성이 들어갔다. 그래, 안 그래요? 에? 이런 자는 예수 따라다니는 사람 하나도 없어.
무식.
나중에 바울이 실컷 미쳤다가 영상을 보고 변해가지고 따라다녔지. 그지?
예, 예.
그 외에는 전부 무식쟁이들이 예수를 따라다녀.
네.
맞아, 맞아. 글자를 모르는 자들만 따라다닌 거야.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정각과 반대야. 기도. 정각. 그 다음 뭐예요?
열반,
열반, 해탈. 그러니까 전부 이게 확인하는 것들이요. 해탈,
반야,
반야. 그러니까 전부가 다 그런 거야. 반야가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지혜.
지혜잖아.
지혜, 반야.
그러니까 지혜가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맞아, 맞아. 응? 반야.
그 다음에,
보시, 삼매, 응?
와,
무아, 다음에 성불이란 말이야.
성불이 되죠.
부처가 된다 이 말이지. 그래 가만 보면 이 불교의 8가지 낙은 전부 공부해가지고 깨닫는 길이야 이게.
예.
뭐 자기 어디 어떤 메시아나 신이 갖다 주는 거 하나도 없어. 근데 기독교는 전부 구원. 이거 구원은 자기 이게 자력신앙이야 타력신앙이야? 타력신앙이야. 이거는 전부 기도. 기도는 누구에게 해달라는 거예요.
달라는,
자, 이거는 뭐예요? 구원 도와달라는 거예요. 자, 이거 축복해달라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달라는 소리야. 성령 달라는 거예요. 은사 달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예.
그냥 전부 달라는 거고, 이거는 스스로 깨달아가지고 스스로 열반하고 스스로 무아 모든 걸 포기해라. 그러니까 반대 맞아, 맞아.
안 돼.
반대지. 이게 이거와 이거는 반대인데 이거를 배우는 자들이 이걸 배워야 하나님이 보여. 부처님이 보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절에 가면 기독교인이 절에 가면 법당에 가서 앉아서 서서 바깥에 서서라도 명상을 하고 하나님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사명대사가 그 살생을 안 하겠다는 살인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살생.
사람만 죽이는 게 아니라 생명체 있는 거는 절대 죽이지 말라는 중의 5개를 버리고, 맞아 맞아요? 16,000명의 중들을 데리고 가서 임진왜란 때 왜군을 물리쳤어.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우리가 호국불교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살생이라는 자기 불교의 계율을 버리면서도 중들을 데려와서 칼을 와서 일본놈 목을 땄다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에? 그러니까 이렇게 계를 이것이 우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계가 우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 이 불교 자체, 그러니까 법당에 가서 아, 불교가 옛날에 우리나라를 구해준 적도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법당이구나. 아, 불교인들은 이렇게 믿는구나. 아, 저기도 천주교처럼 향을 사르네. 저기 목탁 있구나. 저 종 있네, 천주교처럼. 딱 보고 아, 이 많은 우리나라가 몇천 년간 믿은 불교가 요거구나. 이렇게 쳐다보고 감사 표시하고 와야 돼, 안 와야 돼?
화이팅.
그런데 나는 기독교다. 이거는 종교도 아니야. 그러면 그 종교가 나중에 없어져. 유럽에서 다 없어졌어. 미국에서 없어져 가고 있어. 그나마 한민족은 그걸 지탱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을 똑바로 봐야 돼. 맞아, 맞아요? 네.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